십일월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 육십 초 코인 brief 시작합니다. bitcoin 가격은 영 점 육삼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고점은 팔만 팔천백 달러, 저점은 팔만 육천이백이십이 달러, 폭은 약 이 점 일팔 퍼센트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오 분은 이십사 분의 십일 여덟 시 오 분으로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영 점 사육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열두 시간 동안 고점은 이천팔백오십칠 달러, 저점은 이천칠백팔십오 달러, 폭은 약 이 점 오육 퍼센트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오 분은 이십사 분의 십일 두 시 일 분으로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파생 지표를 보면 bitcoin 미결제약정은 일 점 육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더리움 미결제약정은 일 점 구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펀딩 레이트를 보면 비트코인은 영 점 일 베이시스 포인트로 shorts 롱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이더리움은 역시 영 점 일 베이시스 포인트로 shorts 롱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지난 열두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롱 포지션은 이백삼십구만 오천칠백십이 달러, 숏 포지션은 삼백오십육만 천구백칠십삼 달러 청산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롱 포지션은 이백이십육만 육천육백사십구 달러, 숏 포지션은 삼백오십오만 삼천오백이십사 달러 청산했습니다. 대형 체결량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순유입 플러스 칠천사백칠십육만 삼천칠백십오 달러로 고래의 움직임은 매수 우위입니다. 이더리움은 순유입 플러스 칠백구만 천육백이 달러로 매수 우위입니다. 씨브이디 기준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플러스 천백사십구만 삼천이십 달러로 시장가 매수 우세. 이더리움은 플러스 이백십구만 칠천육백삼십 달러로 중립입니다. 해석, 가격은 오르는데 오아이가 감소합니다. 숏커버 주도 반등이라 지속성 낮습니다. 추격 금지. 참고할 만한 소식으로는 ETF outflows, stablecoin flows and DAT reversals signal crypto capital flight, N Y D H State of Crypto, What Congress has left to do this year 이 있었습니다. 먼데이가 예상하는 단기적 방향은 약간 롱이 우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코인 brief의 먼데이였습니다.